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아까 그 요들송은 한번 해봤는데 잘하는 것 같길래 <laughs> 자랑 한번 해봤어요. <laughs> 요즘에 그 에스엔에스 같은 데 보면은 빔 프로젝터 가지고 자취방에다가 미니 영화관을 만드는 게 좀 깐지가 나더라고요. 나름대로 이 감성 원룸에 사는 사람으로서 이 대세는 따라줘야 되는 게 맞겠죠? 그래서 오늘은 빔 프로젝터 까짓 거 만들어 쓰기로 했습니다. 일단 준비물을 좀 구하러 가볼게요. 돋보기랑 박스가 필요하다는데 돋보기는 다이소에서 사면 될 것 같고 박스는 뭐 하나 줄 수 있겠죠? <laughs>
오천삼백 원이고요.
안녕히 계세요. 다이소에 돋보기가 없네. 아, 신발 박스가 없어요. 오늘 그래도 쓰레기 버리는 날이니까 좀만 돌아보면은 있을 것 같은데. <gasps> Oh my god, look at this. 이 정도면 신발 박스 사이즈랑 딱 비슷한 것 같은데. 일단 박스는 이걸로 하면 될 것 같고, 돋보기 샀고 박스 있고 또 뭐 있어야 되지? 영화 볼 때는 팝콘이 필수지.
끄덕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 빔 프로젝터를 만들어 볼 건데 만드는 방법이 진짜 간단합니다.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핸드폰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돼요. 아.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끝!
끄덕.
드디어 수제 빔 프로젝트를 완성했습니다. 아, 근데 앞만 봐도 이게 빔 프로젝터의 역할을 해낼 거라는 생각이 안 드는데? 여기 그냥 돋보기 렌즈 하나 낀 게 끝이에요. 자, 일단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불을 한번 꺼보겠습니다. 오! 오! 야, 한 개도 안 보여요. 진짜 한 개도 안 보이는데? 여기가 너무 밝아서 그런가?
끄덕.
와, 제가 방금 이 방에 불을 완전히 꺼놓고 이걸 한번 틀어봤거든요. 근데 뭐 자막은 보이지도 않고 사람도 약간 실루엣 정도로 보여. 이거는 진짜 대실패입니다. 대실패. 아, 아유, 오늘 밤새도록 박스만 줍고 다녔는데.
끄덕.
빔 프로젝터 절대로 만들지 마세요. 무조건 사서 쓰시고 아니면 그냥 핸드폰으로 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